강릉의 소리를 찾아서. 강릉에서 농상전 또는 상농전을 하면 강릉 시내가 그야말로 들썩들썩한다. 농고와 상고는 지금은 각각 중앙고와 제일고로 바뀌었지만 서울의 연고전을 방불케 한다. 축구 시합이 있는 날이면 약간 거짓말을 보태서 강릉 시민들 모두 구경을 갈 정도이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두 학교에서 배출된 우리나라 축구대표 선수도 한두 명이 아니다. 축구 시합도 볼만하지만 두 학교 학생들이 펼치는 응원전은 그야말로 서울의 연고전보다 치열하다. 다양한 카드 섹션과 보디 섹션 응원은 축구 경기보다도 더 흥미진진하였다. 또한 사이사이 그 시기에 유명했던 대중가요를 응원가로도 불렀다. 이제는 강릉에서 볼 수 없는 응원 문화이지만 강릉 사람들의 가슴속에는 늘 남아있을 게다.